자, 한팔 업어치기 설명하겠습니다. 맞잡이 자세에서 간단히 할 수 있는 한팔 업어치기인데, 자, 왼손은 방해 안 받죠. 왼손 상대방 가슴길 왼쪽 잡아주시고, 자, 밑에 잡으면 상대방 손 짚을 수 있어서 점수가 안 나서 왼손이 위로, 그다음 오른손은 상대방이 뻗고 있어도 이쪽으로 안 되지만 좌우로 움직이는 지장 없어요. 왼쪽으로 가서 니은자로 가서 팔만 껴주시면 되고, 자, 팔 꼈으면 위아래로 싸잡고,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뭐 땡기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상태 그대로 이 겨드랑이만 벌어지지 않게 그냥 상대방한테 내 체중을 싣는다고 생각하고 쿵 떨어지고, 여기서 이제 절하듯이 한 번 더 숙여줘요. 그 다음에 다리를 살짝 밀어주면서 전방위로 쳐주시면 넘어갑니다. 자, 중요한 거는 여기서 앉아서 숙여주시고, 여기서 이걸 당기는 게 아니라 살짝 밀어주시면 상대방이 팔을 당겨도 안 넘어가지만 사실 밀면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자연습 때 맞잡이 때 쓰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맞잡을 때 왼손 옮기시면서 그 다음에 껴주시고, 그 다음에 쿵 떨어지고.